뭐야? 너 좀 전에 또 했는데. 엄마가 한번 찍어보려 하였는데 실패. 지우가 되뒤집기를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. 자꾸 뒤집는데요. 되뒤집기도 합니다, 이제. 지금 한 3번 정도 성공했는데요. 기운이 빠지지 않았는지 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우리 지우님께서 돼지집기를 그쪽으로 한다면 아주 큰일입니다. 그쪽에는 쇠가 있기 때문인데요. 그런 판단을 하지 않으시길. 엉덩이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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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를 들고 길려나 봅니다.
이거 너무 강하게 키우는 거 아니야?
그쪽은 쇠가 있습니다. 쇠가. 쇠가 있다고요. 네, 엄마가 찍지 못했습니다. 좀 전에 되뒤집기를 3번 성공했는데요. 지우가 지금 짜증을 내고 있습니다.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요. 엄마를 탓하는 듯한 저 원망의 눈빛. 엄마는 시키지 않았습니다. 너는 벌써 그 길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엄마는 청소할 테야. 엄마는 여기 돌돌이 하고 있어요. 네, 네, 네. 그래요.